4, 30, 18. 안녕하세요. 평면도맛집 미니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학익 SK뷰 단지를 소개합니다. 순서는 4, 30, 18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평면도 분석으로 진행이 됩니다. 멤버십 전용 회원 영상에서는요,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여의와 비교 분석, 추천 위치, 추천 타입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먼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학익 1동입니다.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29층 14개 동이고요. 총 1581세대 중에 일반 분양 1215세대를 뽑습니다. 주차 대수를 보니까 지상에 37대가 있다라는 게 특징이라는 거죠. 자, 입주 시기는 2024년 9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은 총 6개고요. 59 2개, 74 2개, 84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주거 전용 면적을 보니까 59.9, 0.9, 74.7, 74.7, 0.9, 0.9, 74 타입이 0.9는 아니지만은 거의 주거 면적을 꽉꽉 채워서 평면도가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 먼저 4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4A 타입 아쉬운 부분은, 자, 84A 타입은 총 205세대 중에 51세대를 뽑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이렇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아쉬운 거는 물량이 적다라는 거죠. 205세대 중에 51세대밖에 나와 있지 않다. 자, 두 번째는요, 중간층, 로열층, 탑층이 모두 없다라는 겁니다. 조합원분들이 많이 다 선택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평면도 잘 나왔다라는 겁니다. 보면은 7층 이하, 7층 이하, 다 7층, 7층 이하로만 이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아쉬운 거는요, 동향 물량이 있다라는 겁니다. 동향도 있다. 자, 네 번째는요, 101동은 지상주차장에 인접해져 있습니다. 101동 지상주차장, 103동 근린생활시설, 103동 앞쪽 근린생활시설, 104동 주출입구 인접, 104동 주출입구 인접하다라는 거. 자, 그리고 모집 공고문에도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37대 계획이 되어 있다. 조망, 소음, 불빛 등 침해가 있을 수 있다. 101동 입주자들 이의 제기할 수 없다라는 모집 공고문의 내용도 나와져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은요, 숫자 4, 84A 타입에 관련된 얘기 아쉬운 부분 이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옵션 뭔가 이상한데? 자, 모집 공고문 추가 선택 품목을 확인해 보면은요, 음식물 처리기 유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식물 처리기 이렇게 보면은 모든 타입, 자, 이렇게 보면은 90만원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모두 다 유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홍보 영상을 보니까 주방 옵션, 음식물 처리기, 음식물 처리기. 자, 또 보면 입면 분할, 이 문구는 좀 틀린 부분인 것 같고요. 절수 페달, 싱크볼, 음식물 탈수기, 탈수기라고 표기가 되어 있네요. 이쪽은 주방 무상 옵션, 입면 분할 창이 아니고 주방 무상 옵션으로 자막 처리가 됐어야 되겠죠. 절수 페달, 싱크볼, 음식물 탈수기, 여기도 탈수기라고 좀 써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렌지후드 액정 TV 앞쪽에도 입면 분할창 자막은 또 틀린 부분이 될 것 같고요. 홍보 영상에 보면은 이 모든 거가 무상 옵션이다 라고 표현이 나옵니다. 모집 공고문의 추가 선택 품목에서는 음식물 처리기는 유상 옵션으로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홍보 영상에서 좀 잘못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 또 하나 이렇게 보면은요, 주방 옵션 음식물 처리기, 자, 이쪽은 음식물 탈수기, 처리기, 탈수기 용어도 지금 혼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공식 이 판매 사이트 보니까 친환경 음식 처리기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처리기로 통일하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시 돌아가서 모집 공고문에 보니까 음식물 처리기, 자, 이렇게 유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집 공고문에 수정이 되지 않는 걸로 봐서는 음식물 처리기는 유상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홍보 영상에서 이렇게 무상 옵션이라는 거는 이 음식물 처리기 이 부분이 좀 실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확실한 거는 문의를 통해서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 무상 제공이 안 되는 타입은 74B 타입입니다. 시스템 선반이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이렇게요. 붙박이장은 제공이 안 된다라는 거. 자, 침실 1쪽에 작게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는데 그 안에 시스템 선반이 있는 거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 30에 대한 숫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옵션의 비밀. 다시 모집 공고문의 추가 옵션을 봅니다. 붙박이장 옵션은 없습니다. 무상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고 74B만 붙박이장이 없는 거 확인이 됐죠. 자, 거실 미러형 월 패드, 거실 미러형 월 패드도 120만원 유상이라고 확인이 되고요. 음식물 처리기도 유상, 음식물 처리기 유상, 비대일체형 양변기도 유상, 양변기.
유상. 자, 이렇게 확인이 되는데요. 여기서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여의의 추가 옵션들하고도 비교를 해보면은 식기세척기 부분입니다. 학익 SK뷰 식기세척기 LG전자 모델명 DUB2ESB, 두산 위브더 센트럴 여의 식기세척기 DUB2ESB 동일한 모델로 확인이 되는데 금액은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여의는 120만원, 학익 SK뷰는 150만원, 금액의 차이는 30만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30만원 식기세척기 동일한 모델인데 한쪽은 150, 한쪽은 120. 자, 이번에 나온 학익 SK뷰가 더 비싸다. 30만원 더 비싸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비싸죠? 식기세척기 왜 비쌀까요? 자, 그 다음으로는요, 다용도실 2단 선반이 없는, 자, 없는 타입이 있습니다. 바로 59A. 발코니 비확장을 하면은 제공이 되고요. 확장을 하면은 다용도실 2단 선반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59A 타입, 자, 비확장 기본형인데요. 주방을 들어가서 이 발코니 쪽에 이렇게 2단 선반 표기가 된다라는 거. 하지만 이게 확장형인데 들어가면은 2단 선반 사이버 모델에서도 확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2단 선반이 없는 타입 59A 타입, 발코니 비확장일 때는 제공은 된다라는 게 특징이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18에 대한 숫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어떻게 되죠? 단지 배치도를 보면은요, 방위 표시 약간 왼쪽 방향으로 북쪽으로 살짝 치우쳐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위쪽이 북쪽으로 해놓고 향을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면은요, 163도 남, 158도 남, 192도 남, 남향도 이렇게 골고루 있다. 자, 남동향도 이렇게 골고루 있다. 남서향도 이렇게 골고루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남향, 남동향, 남서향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동향, 북동향, 서향, 서향, 북서향, 북서향, 북향, 북향, 북향 이런 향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 제일 많이 보이는 향은 그래도 메인 남동향의 반대쪽 북서, 메인 남서향의 반대쪽 북동향이 많이 물량이 있는데요. 자, 보면은 자, 이렇게 북쪽이죠. 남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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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동. 자, 이렇게 남서, 남서, 남서. 그리고 반대쪽 향은 북동, 북서향. 이런 향이 제일 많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여기서 18이라는 것은 총 세부적인 향 개수를 체크를 해보니까 18개더라고요. 남향, 남동향, 남서향, 동향, 북동향, 서향, 북서향, 북향. 디테일하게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18이라는 숫자는 각 방의 모든 세부적인 향의 개수를 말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평면도 분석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9A 타입입니다. 689세대로 물량이 많습니다. 구조 3베이 판상의 맞동풍으로 약간 아쉽죠. 향은 남동향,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특징은요, 맞동풍이 되고 주방 창문이 있습니다. 좋아요. 현관 창고가 없고 복도 팬트리가 없다라는 게 아쉽네요. 다용도실 창문이 없고 실외기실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2단 선반은 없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 쪽으로 넘어가는 문이 있는 거지 창문이 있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없다라는 것도 또 단점이 되겠습니다. 안방이 여긴데요. 보이지가 않습니다. 파우더룸, 드레스룸. 자, 그리고 침실 1. 자, 여긴데요. 자, 여기죠. 이쪽 방향이 북동 북서향으로 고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향은 남동향, 남서향으로 좋지만은 역시 침실 1쪽은 향이 많이 안 좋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보면은 59A 타입 물량은 많지만은 전반적인 장단점 보면은 단점이 많이 보이는 타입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59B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55세대고요. 이면 개방 타워형입니다. 남동향 침실 1, 2 기준으로는 남서향, 남서향 침실 1, 2 기준으로는 남동향으로 타워형이지만은 모든 방의 향들이 이렇게 좋다라는 것이 특징이라는 거죠. 59A보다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자, 세부적인 특징은요, 주방 창문 역시 있습니다. 현관 창고와 복도 팬트리는 역시나 59A 타입과 동일하게 없다라는 거. 자, 다용도실 창문 있고요. 2단 선반 있습니다. 59A 타입은 2단 선반도 없고 다용도실 창문도 없고 문만 있었죠. 자, 이렇게 보면은 주방을 지나서 이 다용도실 2단 선반 보이고 창문이 잘 나져 있다라는 거, 그리고 대피 공간 쪽으로 넘어가는 문도, 그리고 이쪽에도 창문이 있다라는 겁니다. 환기의 A 타입보다 B 타입이 더 좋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은 역시 없습니다. 하지만 파우더룸은 있어요. 자, A 타입에는 드레스룸도 없고 파우더룸도 없고 B타입은 그래도 파우더룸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생각보다 A보다 B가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74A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대수 151세대고요. 3베이 판상형 맞동풍입니다. 여기도 3베이네요. 향은 남향, 남동향, 남서향으로 남향도 껴있다라는 거. 자, 특징은요, 맞동풍 되고 주방 창문 됩니다. 현관 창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이 정도 무난하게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복도 팬트리가 없다라는 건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다용도실 창문 있고요. 2단 선반도 확인이 됩니다. 2단 선반 창문. 자, 좁은 드레스룸은 있지만 창문은 없다. 자, 볼까요? 자, 안방에 들어와서 이렇게 작은 드레스룸 49, 52, 59 타입 정도에 나올 수 있을 법한 작은 드레스룸, 59 타입도 큰 드레스룸이 나오는 타입도 있기 때문에 이 74 타입인데 안방 드레스룸이 이 정도다 라면은 부족하죠. 아쉽죠. 단점으로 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창문도 없어요. 자, 그리고 침실 1은 북향이 될 수도 있고 북동, 북서향입니다. 100% 침실 1쪽은 향이 안 좋다. 햇빛을 많이 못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 3베이라는 겁니다. 74A 타입, 59A 타입 모두 다 3베이로 방 하나는 거의 죽게 된다라는 거, 이 부분이 공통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74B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6세대고요. 이면 개방 타워형입니다. 향은 남동향 침실 1, 2 기준으로 남서향, 남서향 침실 1, 2 기준으로 남동향으로 59B타입처럼 모든 향이 좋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특징은요. 주방 창문 역시 있고요. 현관 창고가 보입니다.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 자, 복도 팬트리는 역시 없고요. 다용도실 창문 있고 2단 선반도 역시 있습니다. 다용도실 2단 선반과 창문, 그리고 대피 공간으로 넘어가는 문과 대피 공간에 창문이 있습니다. 좁은 드레스룸 있고 창문이 없습니다. 좁은 드레스룸, 자, 74A 타입과 드레스룸이 작게 낮아 있고 창문도 없습니다. 그러면 A와 B 타입의 드레스룸의 비교는 거의 대동소이 비슷하다라고 느껴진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침실 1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없다라는 것도 좀 특징인데 좁은 드레스룸이 좀 들어간다라는 거죠. 시스템 선반 이렇게요. 자, 74A 타입을 다시 한번 보면은요. 침실 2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이쪽에 붙박이장이 아니고 드레스룸이 들어간다라는 거, 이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74A 타입과 이 B 타입의 장단점을 잘 확인하고 위치도 잘 체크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층수도요. 자, 이번에는 84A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1세대고요. 포베이 판상의 맞동풍입니다. 향은 남향, 남동향, 남서향, 동향 물량이 있다라는 게 특징이네요. 다른 향보다 동향이 약간은 아쉽겠죠. 특징은 맞동풍이 되고 주방 창문이 있습니다. 현관 창고 있고 이제 드디어 복도 팬트리마저 있다라는 거. 자, 현관에 들어와서 현관 창고, 신발 벗고 복도로 가다가 이렇게 넓은 복도 팬트리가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죠. 자, 다용도실 창문 있고요. 2단 선반도 있습니다. 넓은 드레스룸과 창문 좋아요. 복도 팬트리가 이렇게 넓어서 아무래도 이 알파룸과 침실포를 뽑지는 못했네요. 84A 타입 방이 4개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은 아쉽지만은 4개가 굳이 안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복도 팬트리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괜찮은 평면도 구조, 조합원분들도 많이 선택한 평면도 구조 바로 84A 타입입니다. 자, 이번에는 84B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93세대고요. 이면개방 타워형입니다. 향은 남동향, 침실 1, 2 기준으로는 남서향, 남서향 침실 1, 2 기준으로는 남동향, 동향 침실 1, 2 기준으로 남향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향은 동향인데 침실 1, 2 기준으로 이렇게 주방도요, 다용도실도요, 남향이라는 겁니다. 이 향은 괜찮네요. 동향은 조금은 아쉽지만, 네.
세부적인 특징은요, 주방 창문 있고 현관 창고 보입니다. 복도 팬트리도 보입니다. 84A 타입보다는 B 타입이 조금은 작죠. 복도 팬트리. 자, 그리고 다용도실 창문 있고요. 2단 선반 역시 보입니다. 드레스룸 있고 창문은 안 보입니다. 드레스룸 공간 이 정도면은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역시 창문이 없다라는 거. A타입과 B타입을 좀 비교해 보면은, 자, 구조는 포베 판상형 A타입이 더 선호가 될 것이고, 복도 팬트리가 더 넓은 쪽은 A타입, 드레스룸이 넓고 창문이 있는 것도 A타입입니다. 향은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죠. 그래서 A타입이 더 인기가 있을 수 있다. 일조권과 조망권, 층수, 위치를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 정도 요소로만 일단은 봐도 A타입이 인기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든 평면도 확인해 봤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9A타입입니다. 689세대 방이 3개고요. 3베이 판상의 맞동풍입니다. 남동향 약 53.27%를 차지하고 있고요. 남서향은 약 46.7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층 1층에서부터 4층은 약 15.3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59B타입은요. 155세대 방 3개, 이면 개방 타워형, 남동향 플러스 남서향이 약 70.97%, 남서향 플러스 남동향이 약 29.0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층은 약 14.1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74A타입입니다. 151세대 방 3개고요. 3베이 판상의 맞동풍입니다. 남향이 약 13.24%, 남동향이 약 27.81%, 남서향이 약 58.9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남서향 물량이 좀 더 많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저층은 약 15.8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74B타입입니다. 76세대고요. 방 3개입니다. 이면개방 타워형. 남동향 플러스 남서향이 약 28.94%, 남서 플러스 남동향이 약 71.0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층은, 자, 1층은 없네요. 2층에서부터 4층까지 약 10.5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84A 타입입니다. 51세대고요. 방 3개입니다. 포베 판상의 맞동풍이고요. 남향이 약 11.76%, 남동향이 약 37.27%, 남서향이 약 37.25%, 동향이 약 13.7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층은 약 52.94%, 상당히 높네요. 절반 이상이 저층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 84B타입입니다. 93세대고요. 방 3개입니다. 이면개방 타워형, 남동 플러스 남서향이 약 50.54%, 남서 플러스 남동향이 약 26.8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향 플러스 남향이 약 22.58%를 또 차지하고 있고요. 저층은 약 13.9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6개 타입 공통점이 보이죠? A타입은 판상형, 판상형, 판상형이라는 거. 그리고 84 타입 빼고는 3베이 판상형, B타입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 타워형, 타워형입니다. 자, 그리고 59B타입의 타워형 같은 경우에서는 남동 플러스 남서향이 70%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 74B타입 같은 경우는 오히려 남서 플러스 남동향이 71% 정도 차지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84B타입 같은 경우 남동 플러스 남서향이 50% 정도 더 차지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저층 물량에서는 역시 조합원분들이 많이 선택한 84A타입 남아있는 저층이 52.94%로 많이 물량이 남아있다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이 세부적인 특징도 잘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선택에 맞게끔 잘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석은 여기까지 있고요. 좋은 결과 있길 응원합니다. 보너스 영상은 원하는 분들만 보세요. 멤버십 회원 전용 영상에서는요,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여의 단지와 비교 분석을 하고요. 추천 위치는 추천 타입도 모두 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